말차 본편. 쌉쌀함에 응축된 초록의 집중. 일. 말차가 건네는 첫인상. 말차는 조용한 가루입니다. 찻잎의 형태도 잎맥의 흔적도 남아있지 않은 채 오직 색과 입자만으로 존재합니다. 처음 마주하면 선명한 초록이 먼저 눈에 들어오지만 향은 생각보다 낮고 단정합니다. 한 모금 입에 머금으면 쌉쌀함이 먼저 와닿고 곧이어 풋풀의 단맛과 크리미한 질감이 천천히 퍼집니다. 말차는 즉각적인 쾌감을 주기보다 집중을 요구하는 식재료입니다. 이번 여정에서는 차가 아니라 식재료로서의 말차를 따라가 보려 합니다. 음료를 넘어 음식으로, 취향을 넘어 현상으로 확장된 말차의 지금을 차분히 들여다봅니다. 이. 말차의 기원. 찻잎을 마신다는 발상. 말차의 시작은 단순합니다. 찻잎을 우려 마시는 대신 아예 잎 자체를 가루로 만들어 섭취한다는 발상. 이 방식은 중국 선종 문화에서 시작되어 일본으로 전해졌고 일본에서 독자적인 형태로 정착합니다. 그 과정에서 중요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찻잎을 수확하기 전 햇빛을 차단하는 차광재배, 잎맥을 제거하고 곱게 갈아내는 제다 방식, 그리고 의식과 절제를 중시하는 차 문화가 말차를 하나의 완성된 재료로 만듭니다. 말차는 단순한 차가 아니라 재배가 공사용법까지 함께 설계된 식재료입니다. 삼. 우리가 아는 말차. 쌉쌀함과 건강 이미지. 오늘날 말차는 맛보다 이미지로 먼저 인식되는 식재료입니다. 선명한 초록색, 쌉쌀한 첫맛, 그리고 몸에 좋을 것 같은 인상. 말차를 처음 접하는 사람들조차 이 세 가지를 자연스럽게 떠올립니다. 이 인식은 우연이 아닙니다. 말차는 오랫동안 절제와 집중의 상징으로 소비되어 왔습니다. 일본의 차 문화에서는 말차가 일상의 음료라기보다 마음가짐을 다듬는 도구에 가까웠습니다. 빠르게 마시기보다는 천천히 준비하고 조용히 마시며 몸과 호흡을 가라앉히는 과정이 함께 따랐습니다. 이 태도는 현대에 들어 건강한 선택이라는 이미지로 번역됩니다. 여기에 현대적인 해석이 더해집니다. 말차는 커피보다 부드럽고 설탕이 없어도 쌉쌀한 맛 자체로 성립합니다. 그래서 말차는 덜 자극적인 각성, 인위적이지 않은 에너지라는 인상을 얻게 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몸을 혹사시키지 않으면서 집중하고 싶다는 욕구가 말차에 투영된 셈입니다.
카페 문화 역시 이 이미지를 강화했습니다. 말차 라떼는 커피 라떼보다 덜 공격적으로 느껴지고 초록색은 시각적으로 정돈됨을 전달합니다. 말차 디저트는 초콜릿이나 캐러멜보다 덜 죄책감 있는 선택처럼 보입니다. 이때 말차는 실제 성분보다 먼저 건강할 것 같은 느낌으로 소비됩니다. 그러나 이 지점에서 말차는 점차 상징화됩니다. 말차가 들어갔다는 사실만으로 음식은 가벼워 보이고 균형 잡혀 보이며 자기관리의 일부처럼 인식됩니다. 쌉쌀함은 단맛을 정당화하고 초록색은 지방과 설탕의 존재를 잠시 가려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말차는 종종 실제 말차보다 더 말차답습니다. 쌉쌀하고 건강하고 의식적인 선택이라는 이미지가 말차라는 이름 앞에 먼저 자리합니다. 이 인식은 말차를 슈퍼푸드의 영역으로 밀어올렸고 동시에 말차를 하나의 라이프스타일 재료로 만들었습니다. 말차는 이렇게 맛을 넘어서 태도와 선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사. 우리가 잘 모르는 말차. 전부를 먹는다는 의미. 말차의 핵심은 우려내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말차를 마실 때 찻잎의 성분 전체를 섭취합니다. 섬유질, 미세한 지방, 엽록소, 미량 성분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그래서 말차는 맛보다 질감이 먼저 기억됩니다. 입안에 남는 미세한 가루감, 혀에 붙는 크리미함, 삼킨 뒤에도 이어지는 쌉쌀한 여운. 말차는 액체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먹는 차에 가깝습니다. 오. 말차의 성격. 가루가 만들어내는 농도. 말차는 사용량과 방식에 따라 전혀 다른 얼굴을 드러냅니다. 적게 쓰면 색과 향만 남고 많이 쓰면 쓴맛과 농도가 전면에 나섭니다. 음료에서는 지방과 만나야 안정됩니다. 우유나 식물성 밀크는 말차의 쓴맛을 눌러주고 질감을 둥글게 만듭니다. 디저트에서는 설탕과 만나 쌉쌀 마이너스 단맛의 대비를 만듭니다. 말차는 스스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늘 다른 재료와의 관계 속에서 제자리를 찾습니다. 육. 슈퍼푸드로서의 말차. 집중과 각성의 균형. 말차가 슈퍼푸드로 분류되는 이유는 단순히 몸에 좋다는 설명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말차가 주목받는 지점은 각성의 방식에 있습니다. 말차의 각성은 빠르지 않습니다. 커피처럼 즉각적으로 정신을 끌어올리지도 않고 강하게 밀어붙이지도 않습니다. 대신 서서히 올라오고 비교적 오래 유지됩니다. 이 특성은 현대인의 생활 리듬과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자극에 지쳐 있습니다.
강한 카페인, 빠른 반응, 즉각적인 각성은 짧은 효율을 주지만 뒤에는 피로와 공허함이 남습니다. 말차는 이 반대편에 서 있습니다. 천천히 깨어나는 집중, 급하지 않은 각성. 그래서 말차는 에너지를 더하는 음료라기보다 에너지를 정리하는 음료에 가깝습니다. 이 때문에 말차는 특정 순간에 선택됩니다. 오래 집중해야 하는 작업 전, 공부나 글쓰기처럼 흐름이 중요한 시간 또는 커피가 부담스러운 오후. 말차는 이런 장면에서 자연스럽게 등장합니다. 단순히 잠을 쫓기 위해서가 아니라 리듬을 유지하기 위해 마셔집니다. 슈퍼푸드로서의 말차는 이 지점에서 의미를 가집니다. 말차는 더 강한 힘을 주지 않습니다. 대신 과하지 않게 유지되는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이는 효율보다 지속을 중시하는 태도와 연결됩니다. 짧고 강한 몰입보다 길고 안정적인 집중을 원하는 시대적 욕구가 말차를 선택한 셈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통제감입니다. 말차는 가루이기 때문에 사용량을 직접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연하게도 진하게도 만들 수 있고 음료뿐 아니라 음식에도 섞을 수 있습니다. 이 조절 가능성은 말차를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관리 가능한 식재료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슈퍼푸드로서의 신뢰는 여기에서 형성됩니다. 그래서 말차는 유행을 타는 재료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생활 방식에 가까운 선택입니다. 말차를 마신다는 것은 몸에 무엇을 더 넣겠다는 선언이 아니라 어떻게 깨어있을 것인가를 선택하는 행위에 가깝습니다. 이 균형감, 바로 그것이 말차가 슈퍼푸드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칠. 사회적 현상으로서의 말차. 초록의 유행. 최근 몇 년 사이 말차는 하나의 현상이 되었습니다. 카페 메뉴판에서, 에스엔에스 피드에서, 디저트 진열대에서 초록색이 반복됩니다. 하지만 이 유행은 단순한 색의 문제가 아닙니다. 덜 자극적인 선택, 균형 잡힌 에너지, 천천히 즐기는 소비라는 가치가 말차에 투영됩니다. 동시에 문제도 드러납니다. 말차 수요가 급증하면서 품질 격차가 커지고 색만 비슷한 대체 가루들이 말차라는 이름으로 소비되기도 합니다. 진짜 말차와 말차 향 가공품의 경계가 흐려진 것입니다. 팔. 조심해야 할 말차의 이면. 건강 이미지의 그림자. 말차는 건강해 보이지만 무조건적인 식재료는 아닙니다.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고 공복에 다량 섭취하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말차라는 이름으로 판매되는 제품 중 상당수는 설탕과 지방이 주가됩니다. 말차의 초록은 남지만 성격은 달라집니다. 말차는 많이 마시는 것보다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더 중요한 재료입니다.
구. 말차와 조심해야 할 조합. 말차는 몇 가지 경우에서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먼저 강한 단맛과의 과잉 결합입니다. 설탕과 지방이 지나치면 말차의 쌉쌀함은 사라지고 초록색만 남습니다. 이때 말차는 기능적 의미를 잃습니다. 또 하나는 공복 상태에서의 진한 말차입니다. 쓴맛과 카페인이 위를 직접 자극할 수 있습니다. 철분 섭취 직후의 다량 섭취도 권장되지는 않습니다. 일부 성분이 흡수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 말차와 궁합이 좋은 조합. 말차는 지방과 만나 가장 안정됩니다. 우유, 두유, 귀리, 밀크 같은 재료는 말차의 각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곡물 디저트와도 잘 어울립니다. 쌀, 팥, 통밀은 말차의 초록을 단맛 없이 받아줍니다. 요거트나 크림처럼 산미와 지방이 공존하는 재료에서도 말차는 균형을 찾습니다. 이때 말차는 맛의 주인공이 아니라 구조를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십일. 말차가 남기는 인상. 쓴맛 이후의 고요. 말차는 즉각적인 만족을 주지 않습니다. 쌉쌀함 뒤에 남는 고요함, 입안이 정리된 느낌, 집중이 이어지는 상태. 그래서 말차는 기억에 남기기보다 기억을 비워주는 식재료에 가깝습니다. 십이. 초록 가루의 끝에서. 오늘 우리는 말차라는 초록 가루 하나를 따라 음료에서 식재료로, 취향에서 사회적 현상까지 걸어왔습니다. 강하지 않지만 분명한 쓴맛, 빠르지 않지만 오래가는 에너지. 말차는 선택의 방향을 보여주는 식재료입니다. 다음 식재료의 여정에서도 이렇게 맛 너머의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맛있는 식재료 여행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